교회이야기, 오늘은 5번째 시간입니다. 교회는 성령 공동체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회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교회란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란 조직이나 어떤 제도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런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예요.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외양과 건물을 가진 교회도 있지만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정말 허허벌판의 망고나무 아래에서 그렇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형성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그 모임이, 그 공동체가 어떠한 모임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5번째 시간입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 말씀 공동체, 기도 공동체, 지난주는 구원 공동체, 오늘은 성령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성령 공동체다라는 것은 성령님이 그 교회의 주인 되신다, 주인 되신다라는 뜻이고요. 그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래서 증인되는 그런 모임, 그런 공동체다라는 뜻이에요. 자, 성령 공동체. 그렇다면 성령님이 누구신가, 어떤 분이신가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자, 빨간색으로 밑줄을 쳤어요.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마, 보낸다. 이 보혜사라는 말은 사실 교회 말고는 일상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죠? 보혜사라는 말을 종종 쓰나요? 잘 들어보기도 힘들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어느 지방에 갔다가 절 이름이 보혜사 이렇게 봤다고 참 신기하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혜사라는 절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보혜사가 무슨 뜻인가? 보혜사, 지킬 보, 은혜해 스승사자입니다. 지키고 은혜를 주는 스승, 그런 뜻이에요. 영어 성경에는 카운셀러라는 표현도 있고요, 헬퍼라는 그런 뜻도 있어요.
헬라 원문은요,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하는데, 파라는 무엇 무엇 곁에, 무엇 무엇 곁에서 지키는 분, 그런 뜻이에요. 무엇 무엇 곁에서 지키고 보호하는 그런 존재, 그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더 쉽게 말할까요? 성령님은 좋은 분이다 라는 거예요. 좋은 분이다. 우리 곁에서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나를 옆에서 감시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 옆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그 성령님이 무엇을 하시나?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내 마음을 열 때 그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세요. 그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 그래서 내 안에 거하시는 것, 그래서 성령님의 내주하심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어떤 분들은 기도원에 가서 뜨겁게 기도하다가 막 몸이 불덩이같이 타오르면서 성령님을 체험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것을 보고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나 안 들어오셨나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중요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저 마지막 부분을 보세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예수님을 주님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성령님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내 안에 성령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로마서 8장 15절 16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는 거예요. 누가 증언해요? 옆에 있는 우리 가족이 증언해요? 아내가 증언해요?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증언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양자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내 의지, 내 생각, 내 감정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고 또 믿음 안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대단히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한번 해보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한번 불러보세요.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한 거예요. 고백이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자연스럽게 고백을 하는 것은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이걸 분명히 우리가 이해하고 확신하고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가끔 생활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우리 신앙이 영적으로 좀 위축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요즘 많이 힘들고 내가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좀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다 보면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뭔가 확신을 갖지 못할 때가 있다고요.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 맞나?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시나? 이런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구원에 대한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 내 감정, 내 믿음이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흔들린다고 해서, 내 확신이 흔들린다고 해서 그 구원의 사실이 취소되는가, 없어지는가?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고 하나님의 친백성인 것은 절대로 취소되거나 없어지지 않다라는 것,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좀 힘들고 흔들리고 믿음이 위축돼도 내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지 마세요. 내 감정을 바라보지 마세요. 내 마음을, 내 감정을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분명히 마음을 열고 주님을 영접했다면 분명히 우리는 아멘으로 이렇게 화답할 수가 있어요. 뭘요? 나는 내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하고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교회는 성령 공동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첫 번째로 성령님이 교회의 주인이다 라는 뜻이에요. 교회의 주인은 누구다? 성령님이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꼭 암송해야 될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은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셨던 마지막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그 심장 속에 새겨져 있을 아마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교회가 시작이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꿈이 있으셨습니다. 어떤 꿈이요? 십자가를 향한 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거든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십자가를 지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또 다른 예수님의 꿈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꿈이었어요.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데 그럼 그 교회를 어떻게 세우는가? 교회에 대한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가? 이 말씀은 1장 8절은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의 설계도와도 같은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교회는요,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의논하고 우리 이런 기관, 이런 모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토론하고 의견을 같이 맞추어서 만든 게 아니에요. 교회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계획과 디자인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어떻게 시작이 되어야 되는가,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주인이 바로 성령 하나님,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영향력을 끼치는 어떤 사람이 교회의 주인이 되는 것 아니에요. 더러는요, 가끔 어떤 교회들을 보면 초기에 큰 공헌을 했던 분, 거액의 헌금을 냈던 분, 아니면 처음에 교회를 설립하셨던 목사님, 이런 분들이 마치 교회의 주인처럼 그렇게 역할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옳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령 공동체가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요? 성령 공동체가 되지 않으면 사람의 말에 어떤 조직에 흔들릴 수가 있어요. 좌지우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뜻을 거슬려서는 안 되죠. 여러분, 어떤 사람도 100% 옳은 견해를 낼 수가 없죠. 어떤 사람도 객관적이지 않아요. 아무리 지혜가 있고 경험이 많고 오랫동안 어떤 부분에서 역할을 했다고 해도 100% 옳고 객관적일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는 옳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가서 바뀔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옳았지만 지금은 또 아닐 수 있어요. 처음 마음은 그랬지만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결정할 때 상식적이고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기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인간적인 기준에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성령님이 주인이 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성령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능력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인이 되시면 능력이 임해요. 무슨 능력인가? 성령님의 능력이에요. 성령님의 능력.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 여기서의 능력, 권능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성령의 은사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은사라는 것은 뭘까요? 은사는 그야말로 선물입니다. 선물이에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자, 선물을 왜 주실까요? 기분 좋으라고? 행복하게 잘 살으라고? 주님과 더 깊은 관계를 유지하라고? 네, 맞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은사를 주시는 목적, 교회를 더 잘 섬기라고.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이에요. 자, 은사에 대한 성경 구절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서 11절인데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자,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사를 받으셨어요? 자, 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사 목적이 무엇인가? 교회를 돌보기 위해서, 사역을 잘 감당케 하기 위해서. 초대교회 성령 공동체였던 그 교회가 성령 충만하자 하나님이 막 은사를 주셨어요. 무식하고 무지했던 베드로가 한 번 설교에 3,000명이 회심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놀라운 은사를 받았죠. 지혜와 지식의 은사, 말씀의 은사. 저를 포함한 우리 교회 모든 목사님들, 전사님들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빌립 집사님, 스데반 집사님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용기 있게, 담대하게 풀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선포를 하더라고요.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이죠. 우리 교회 모든 평신도 리더들과 성도들에게도 이런 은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은사는요, 좋은 거예요. 선물이죠. 그런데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게 아니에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타인의 유익을 위함입니다. 보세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은사를 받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병 고치는 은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대단한 정말 병자들을 치유했습니다. 손수건을 얹고 앞치마를 얹으니까 막 낫기도 해요. 그런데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잘 고치지만 자기에게 있는 병을 고치지는 못했어요.
자기에게 있는 질병을 고치지를 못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응답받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은사라는 것은 강력한 하나님의 선물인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라는 게 아니라 외적인 능력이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가 많이 나타나면 교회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왕성하게 뭔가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복음에 아주 큰 능력을 나타내고 크게 부흥케 하는 아주 중요한 선물이에요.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능력, 첫 번째는 은사, 두 번째는 열매예요. 자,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9가지의 열매를 한번 보십시오. 9가지의 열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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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만 이것이 하나예요. 하나. 원문에는 단수로 되어 있어요. 마치 포도알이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달려있지만 포도 한 송이라고 표현하는 것과 같아요. 성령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는요, 성령의 은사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선물이고 축복이에요. 여러분, 정말 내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미운 사람, 그런 미운 사람을 가슴에 품을 수가 있을까요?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럴 수 없어도, 용서할 수 없어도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용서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랑의 열매가 있어요. 화평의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정말 하기 힘든 일을 이를 악물고 참고 오래 할 수 있을까? 은사를 받은 사람은 할 수 없어도 열매를 받은 사람은 할 수 있더라고요. 왜요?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가 있기 때문에, 절제라는 열매가 있기 때문에. 종종 성령의 은사를 받았지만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고 논란의 대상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가는 곳에는 평화가 임합니다. 갈등이 사라지고 사랑이 흘러넘쳐요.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섬기는 사역이 달라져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거칠었던 과거의 모습, 거칠었던 나의 인격, 나의 말, 강하고 고집센 나의 내면이 부드러워지고 아주 근사해지는 거예요. 말씀 앞에 순종하고 누구와도 화해하며 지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은사와 열매 제가 차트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은사는 외적인 능력이에요. 외적인 능력. 그러나 열매는 내적인 능력입니다.
은사는 단기간에 받는 선물이에요. 아주 단기간에 어떤 특별한 금식기도, 성령 충만한 어떤 집회, 기도원에 가서 특별한 은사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열매는 절대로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시간과 함께 맺어지는 거예요. 시간과 함께 변화되는 거예요. 자, 은사는 인격의 변화와는 때로는 상관이 없기도 합니다. 상관이 있기도 하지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열매는 반드시 인격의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은사는요, 공동체 유익을 위해 사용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열매는 공동체와 자기 자신을 위한 축복이기도 해요. 은사는 사역의 변화가 생기고 열매는 삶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저 차트를 잘 기억을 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양한 성령의 은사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반면에 그 이상으로 성령의 열매도 사모하세요. 이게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은사는 굉장히 사모하는데 열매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너무 당연한 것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별 매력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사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한 능력과 축복이, 선물이 바로 열매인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즉 성령의 은사를 경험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 그 교회, 그 성령 공동체가 그러면 어떤 모습이었나? 세 번째인데, 성령 공동체가 될 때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인 되는 교회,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그리고 성령님의 증인되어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 초대교회가 어땠나 같이 살펴볼까요? 사도행전 2장 43절에 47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clears throat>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성령 공동체였던 초대교회, 즉 성령님의 은사와 열매를 주렁주렁 맺었던 초대교회, 어떤 결과가 있었는가? 칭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모이기에 힘썼고 서로 떡을 떼며 찬양하며 함께 모여서 구제하며 사람들을 돕고 복음을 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어요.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끌어안고 화해하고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나가서 굳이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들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공동체가 된다는 것은 내가 성령의 은사를 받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내 삶이 바뀐다는 겁니다. 내 삶이 바뀌는 거. 여러분, 교회를 출석하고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 안에서 나의 삶이 점점점 변화되고 있습니까? 내가 변화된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세 가지를 보면 돼요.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는가? 내가 돈을 어떻게 쓰는가? 내가 누구와 주로 만나는가? 믿는 사람과 함께 있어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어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물건들을 나눠줬어요. 헌금을 했어요. 그리고 온 백성의 칭송을 받았어요. 시간을, 돈을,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그렇게 맺고 살아가다 보니까 그 소문이 날 수밖에 없죠. 왜요? 그들의 삶이 바뀌었으니까. 그들의 인격이 바뀌었으니까. 은사만 받은 게 아니에요. 그들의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삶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를 핍박하고 크리스찬들을 고문했던 그런 로마의 관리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보라, 저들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지를. 감동을 받는 거예요. 단순히 외부로부터 칭찬받고 좋은 소문 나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변화된 선한 영향력이 막 주변으로 뻗쳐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가 되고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제자들 보십시오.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기가 막힌 예수님의 육성설교를 들었어요. 그 놀라운 예수님의 기적들을 체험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두려웠고 겁쟁이였고 서로 누가 크냐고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죠. 그러나 그들이 성령 충만했습니다. 변화됐습니다. 그러자 사자같이 용감한 사람들이 되어버리더라고요. 한 번 설교 3,000명, 5,000명이 막 회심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겁을 먹고 두려워하던 베드로가 감옥에 끌려가서 붙잡혔는데 충만해서 정말 숙면을 취할 정도로 아주 평온한 상태에서 그렇게 모든 삶을 내맡기더라고요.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평강을 잃지 않아요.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울과 실라는 혹독한 매질을 당합니다. 얼마나 속상하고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냐 옥터가 무너지는 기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들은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요, 누구도 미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평강을 유지했어요. 그러자 히브리서 기자가 그런 표현을 하죠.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상당교회 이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은사를 경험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 그런 성령 공동체, 그게 바로 이 땅에 교회를 주신 목적이에요. 자, 그런 교회, 교회의 영광, 복음의 능력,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늘 의식하고 늘 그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시고 그 성령님을 늘 떠올리시고 생각하셔요. 여러분, 성령님의 은사는요, 내가 막 노력하고 이를 악물고 뭔가를 애를 쓴다고 은사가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내 노력 여하에 따라서 성령 충만해질 수는 있어요. 성령 충만해지다 보면 은사도 열매도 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해질까? 간단합니다. 성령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멀리하면 돼요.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즐겨하면 돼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 성령님이 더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 그런 생각. 내 생각이 늘 부정적이고 내 마음에 미움이 있고 분노가 있고 화가 있고, 여러분, 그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관용하고 배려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미운 사람이 없고 마음을 더 넓게 갖고 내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 그러면 성령님이 역사하고 활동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역할, 그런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안에 성령님이 더 왕성하게 활동하고 충만하게 그렇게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의 경우는 성령님이 점점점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나는 어떤가? 내 마음은 어떤가? 내 생각은 어떤가? 여러분, 내가 성령 충만하면 표정이 바뀌는 거예요. 말이 바뀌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는 말로 쏩니다. 내 말이 어떤 언어가 나오는가? 부정적인 언어인가? 남을 비방하고 헐뜯는 언어인가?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면 내 표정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나 인생이 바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2017년도 더 풍성한 성령의 은사와 열매를 맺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실 거예요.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열매도 맺게 하시고 그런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되 성령 충만하여서 살아가십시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그 성령님을 의식하며 그 성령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은사와 능력도 열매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인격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언어가 바뀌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상당교회가 성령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러나서 복음의 능력과 교회의 영광을 회복하는, 그렇게 펼쳐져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공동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